이곳은 유령 친구들이 신나게 놀고 있는 놀이터장입니다. 어? 저기 유령들이 나오고 있네요. 과연 유령들은 무엇을 하고 노는지 우리 한번 지켜볼까요?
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오, 다 됐어. 아이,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에이, 이제 셋 세고 찾는다. 삼, 이, 일. 나 이제 찾는다. <laughs> 여기 있나? 응? 유령들 못 봤어요. 어디 숨은 거야? 아이 참. 저기 알록달록한 유령 친구들 못 봤어요? 어, 어디 어디? 에이, 없잖아. 못 찾겠다 개구리. 아야, 정말 못 찾겠어. <laughs> 어디야? 에이.
달콤 살벌한 유령들의 시간이 왔다. Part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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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로윈 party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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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me. Let's go! Everybody party time. Welcome to the Everland. We don't get up 춤을 춰 dance 두 손 들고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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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th me. 살벌하게 달콤하게 두 눈을 맞춰봐. 살벌하게 달콤하게 두 눈을 맞춰봐.
자, 이제 우리 모두 함께 놀아볼까? 신나게 춤을 추다가 내가 후루 하면 멈추는 거야. Let's go!
Everybody party time.
땡,
Welcome to the Everland.
땡.
We don't get up 춤을 춰 Dance 두 손 들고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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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th me.
후릉 땡.
달콤하게 달콤하게 두 눈을 맞춰봐.
후릉 땡.
달콤하게 달콤하게 두 눈을 맞춰봐.
<laughs> 잘했어. 좋아, 좋아. 자, 그럼 지금부터 유령과 인간 친구들이 대결을 해볼까? 게임에서 이기면 달콤한 사탕이 있으니 기대하라고. 자, 그럼 한번 해보는 거야. 자, 게임 스타트!